모든 것은 변합니다. 고정된 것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늙고 병들고 사라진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여름이 지나면 시들고 가을엔 낙엽이 지고 겨울엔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이며 또한 인생의 이치입니다. 어느 순간 행복했던 그 감정도 깊은 슬픔도 모두 언젠가는 지나갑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붙잡으려 하고 고통은 밀어내려 하지만 그 둘 모두 머물지 않고 흘러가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상을 아는 자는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지금 느끼는 이 괴로움도 한때의 기쁨도 그 어떤 감정도 모두 지나갑니다. 그러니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기쁨에 들뜨지 말고 고통에 휘둘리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를 보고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입니다. 무상함을 관하는 자는 고요함 속에서 자유를 얻고 고통을 놓아 평화를 얻는다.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것을 겪습니다. 사랑과 이별, 성공과 실패, 기쁨과 아픔. 하지만 그 어떤 것도 고정된 실체는 아닙니다. 모두 흐르고 변하고 지나갑니다. 고통은 영원하지 않고 행복 또한 스쳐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을 소중히 하세요. 지금의 숨결, 지금의 바람, 지금의 햇살이 당신 삶의 가장 귀한 순간임을 기억하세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자, 그는 삶의 진실을 아는 자이다. 무엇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무엇이 떠나도 괴로워하지 않는 삶. 그것은 무상을 꿰뚫는 지혜에서 옵니다. 변화는 삶의 일부입니다. 그러니 변화 속에서 평화를 찾으세요. 지금의 당신이 가장 빛나는 순간입니다.